아이 잘하네.
잘하네.
앞에 보고.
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.
앞에 보고 가. 못할래. 세게 세게.
봤어?
엄마는 떼기 필요하다.
세게? 우와.
왜?
우와. 올라가 봐 괜찮아? 올라가.
와, 잘한다. 일어서.
오.
요즘 시소는 그렇더라.
냄새 나.
어.
아, 빨라 빨라 삐 아니 아니 빨라
아니 아니 서서 가만히 서서 여주야.
빨라
뭐야? 뭐야? 우와. 어잉?
바다 바다
나
네. 언니랑
어.
그래.
그나기네.
아무라.
잘라주고
맛있는 거. 오.
우와.
밥도 한 숟가락 먹고 해줘. 오. 오잉?
돌미네고 모닥
맞아. 잘 꼽네.
축하합니다. 저번에 할머니 생일이고 그리고 할아버지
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예.
사랑하는 효주의 생일 축하합니다. 오, 더 세게.
선물이에요. 생일 축하해요.
생일 축하해, 유주야.
와.
요즘 좋겠네.
우와. 도로로 컴퓨터네.
이야.
신난다.
이렇게 주사가 나.